서지현님이 구매해주신 택미포 오만 육천 박 구성 영상입니다. 일단 글루를 많이 넣어달라 하셨고 난사비즈, 스노우 파우더, 다이아몬드 비즈는 꼭 넣어달라 하셨고 향료는 많이 넣어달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스쿨 글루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글루 올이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우드 글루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아마존 글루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플루모 화이트 글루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아이슬라임 베이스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착풀 베이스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메디아이 슬라임 베이스가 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글루는 이렇게 약 이 리터 육백 밀리리터로 엄청나게 다양하고 많은 글루를 넣었습니다. 컬러 클레이 점토가 검정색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난사비즈가 먼저 소용량 팩으로 하늘 색깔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흰색으로 소용량 팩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진한 형광 핑크색이 완전 대용량으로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난사비즈는 다양한 색상으로 많이 넣었습니다. 검정색 버블티 폼볼 한 세트, 보라색 중형 폼볼 한 세트, 초코색 중형 폼볼 한 세트, 하늘색 중형 폼볼 한 세트, 분홍색 중형 폼볼 한 세트, 초코 색깔 혼합 뿅뿅이 한 세트, 자바칩 흰 색깔로 한 세트, 하트 스펀지 한 세트, 초승달 글리터 하늘색으로 한 세트, 크리스마스 종이랑 트리 혼합 스팽글 한 세트, 조개 스팽글 살구색으로 한 세트, 진주색 오도독 한 세트, 동그라미 비즈 분홍색으로 한 세트, 향료를 많이 넣어달라 하셔서 향료를 열두 가지 향이나 넣었습니다. 초코바나나, 꿀, 사이다, 복숭아, 티라미슈, 크림, 바닐라, 포도, 커피, 망고, 롤리팝, 초코 이렇게 중복 없이 열두 개의 많은 향을 넣었습니다. 돌려서 여는 백오십 밀리리터 스크류 용기가 여섯 개 들어갑니다. activator가 백 밀리리터 한 세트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스노우 가루가 삼십 밀리리터로 정말 많은 양의 스노우 가루가 들어갑니다. 넣어달라고 하신 다이아몬드 글리터가 들어가는데요. 어, 얘는 약간 진한 보라색이고 얘는 은색, 흰색이 섞인, 어, 그라데이션 다이아몬드 글리터입니다. 둘 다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두 세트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끝났습니다. 글루 양도 정말 많이 넣었고 다른 다양한 재료와 많은 향료를 넣어가지고 정말 많은 슬라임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재료를 구성했습니다. 구매해주신 서지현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